코로나십구 사태 당시 제가 운영하는 채팅방에 계셨던 옵션 전문가분들은 저와 함께 시장의 정보를 종합하여 앞으로 폭락장이 연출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했었습니다. 하지만 그 시기를 정확히 예측할 수 없어 그에 맞는 적절한 옵션 선택과 전략을 고려해야 했죠. 이천이십 년 일월 중순 코로나십구 사태가 이슈화되기 시작했을 때쯤 다양한 의견을 주고받으며 폭락의 시작이 진행되고 있다는 판단하에 풋옵션을 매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 매수한 풋옵션의 월물은 차월물이었으며 행사 가격은 외가격 옵션이었습니다. 그리고 정확한 폭락 시점을 예측할 수 없어 일월 초부터 일월 이십일까지 지수가 한 차례 폭락한 이후 반등할 때 분할로 풋옵션을 매수하는 전략을 사용했습니다. 이후 코로나십구 사태가 심각해지며 지수가 폭락을 하였고 매수한 풋옵션은 최대 이만 퍼센트까지 급등했습니다. 이처럼 단기 급락보다 폭락의 시기를 정확히 예측할 수 없어 포지션을 유지하는 기간이 어느 정도 지속되어야 하는 상황이라면 시간가치 감소가 빠르게 감소하는 근월물 옵션보다 차월물 옵션을 선택하는 것이 효과적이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옵션 프리미엄이 감소할 때 분할로 포지션을 진입하는 것이 보험료를 절감할 수 있으면서 폭락의 시기를 정확히 예측하지 않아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행사 가격을 선택할 때에는 너무 깊은 극외가격 옵션을 선택하기보다 폭락했을 당시 선택한 외가격 옵션의 행사 가격이 등가격이나 내가격 정도의 수준이 될 것이라고 기대되는 지점의 외가격 옵션을 선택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이번에는 폭락장이 연출된 상황에서 높은 변동성이 유지된다면 어떤 옵션을 선택하는 것이 유리한지 알아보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지수가 폭락하는 약 일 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엄청난 변동성이 유지되었습니다. 이때 시장 방향이 한쪽으로 과하게 치우쳐진다면 근월물 외가격 옵션을 활용해 양매수 포지션을 구축하거나 변동성이 확대된 반대 방향으로 네이키드 매수 포지션을 진입한다면 효과적인 전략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양매수 포지션을 진입할 때에는 근월물 영역에서 변동성이 추가 급등하거나 급락 시 등가격이나 내가격 수준이 될 만한 콜옵션과 풋옵션을 각각 비슷한 수준의 옵션 프리미엄이 형성되어 있는 행사가격을 선택하여 동시에 매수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행사가격은 보험료로 지불할 만큼의 합리적이다 판단되는 옵션 프리미엄이 형성되어 있는 행사가격의 옵션을 매수하거나 좀 더 외가격 옵션 여러 개를 분할로 진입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양매수 전략은 제한된 손실, 무한 수익이라는 옵션 매수 포지션의 장점을 활용한 전략으로서 시장 방향을 예측할 필요 없이 어느 방향으로든 높은 변동성이 발생하면 높은 레버리지로 큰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변동성 전략입니다. 예를 들어 양매수 포지션을 진입한 이후 시장 가격이 한쪽 방향으로 크게 움직인다면 수익 방향이 포지션에서 발생하는 무한 수익이 손실 방향이 포지션에서 발생하는 제한된 손실을 상쇄하는 것과 동시에 높은 확률로 큰 수익률을 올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와 반대로 시장 가격이 급격히 움직여도 이와 같은 원리로 수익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때 좀 더 공격적인 매매자라면 양매수 전략을 선택하기보다 시장 방향을 예측하여 콜이나 풋옵션을 네이키드 포지션으로 진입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당시 폭락이 발생한 이후 엄청난 변동성이 상당 기간 유지되었습니다. 이때 채팅방에 옵션에 대한 깊은 이해를 하고 계셨던 분들은 양매수 또는 네이키드 매수 포지션으로 높은 변동성 장세라는 상황의 특성만을 이용해 너무나도 쉽게 큰 돈을 벌어가셨습니다. 이처럼 옵션의 특성을 잘 이해하고 있다면 특정 시장 상황이 연출되었을 때 옵션의 단점을 보완하고 장점을 적극 활용하여 효과적인 매매를 이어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요즘은 유튜브 또는 오픈 채팅방 같은 정보 공유 커뮤니티가 그 어느 때보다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조금만 노력한다면 누구나 시장의 큰 흐름을 읽을 수 있는 시대가 되었고 누구나 이러한 위기를 기회로 삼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당장 지수가 고공행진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풋옵션을 매수하기보다 시장의 정보를 귀 기울이며 폭락의 조짐이 보일 때 소액으로 보험에 가입한다는 관점으로 접근해야지만 이 또한 효과적인 전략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거 사례가 아닌 현 시장 상황에서 옵션 매수 포지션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팬데믹으로 인해 엄청난 화폐가 풀렸고 그로 인해 인플레이션은 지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또한 실물 경제가 무너지면서 각국 정부는 금리를 지속적으로 인하 조치라며 불에 기름을 붓고 있죠. 화폐는 무한히 풀리고 금리는 낮아지는 상황 속에서 실질 금리는 마이너스 금리로 돌아서게 되고 이러한 마이너스 금리는 사람들의 대출을 유도하게 되어 주식, 부동산 등 자산 버블과 물가 상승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시기를 팬데믹 이후 일 년 이상 지속해오고 있는 상황 속에서 어느 정도 효용이 있는 백신도 나오고 있고 각국 정부도 경기를 살리기 위해 with 코로나를 선포한 상태입니다. 경제에 엄청난 돈이 풀렸고 소비로 움켜쥐고 있는 경제의 제재도 풀리게 되면서 정부도 이제는 더 이상 풀려있는 화폐를 어느 정도 줄여나가지 않으면 안 된다는 판단 하에 이제서야 금리를 조금씩 올리고 있는 실정이죠. 이러한 상황에서 투자자들은 두 가지 판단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단기간 모든 자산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 금리 인상의 여파로 조만간 자산 버블은 커다란 조정을 맞이할 것이다. 두 번째, 자본주의 경제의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금리 인상과 상관없이 지금까지 지속해온 금리 인하 정책과 무제한 양적 완화에 힘입어 앞으로도 지속해서 자산 가격은 상승할 것이다. 두 가지 모두 타당성 있는 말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서 보유한 주식을 유지해야 하는지, 주식을 추가 매수해야 하는지, 아니면 보유한 주식의 비중을 줄여나가야 할 것인지 혼란스러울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럴 때 주식을 매수하거나 비중을 줄이는 대신 옵션을 활용한다면 좀 더 효과적인 투자 대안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 주가가 지속해서 상승할 것이라고 판단되는 투자자라 할지라도 어느 정도 깊은 조정이 올 수 있다고 생각하면 선뜻 보유한 주식을 유지하거나 추가 매수하기 두려울 수 있을 것입니다. 이때 추가 매수할 금액의 일부로 차환물 외가격 콜옵션을 매수한다면 옵션 매수 포지션에 제한된 손실, 무한 수익이라는 손익 구조의 장점을 적절히 활용하여 효과적인 투자 전략을 세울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차트는 미국 주가 종합지수 미니 에스앤피 오백 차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사천육백 포인트였던 선물 가격이 약 한 달간 사천이백 포인트로 하락하여 약 사백 포인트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얼마 전까지 가파르게 상승한 지수 차트를 보면 지금의 조정이 폭락의 시작인지 아니면 단기 조정인지 판단하기 어려워 선뜻 주식을 추가 매수하기 부담스러운 상황이라고 판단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때 폭락하더라도 매수한 옵션 프리미엄으로 손실이 제한되고 지수 반등 시 높은 레버리지로 큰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콜옵션을 주식을 매수하려 했던 금액의 일부로 매수했다면 편안한 마음으로 포지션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지수가 어느 방향으로든 변동성이 확대되었을 때 큰 수익이 발생하는 양매수 포지션을 구축하여 폭락의 위험을 헤지하는 것과 동시에 추가 급등 시 큰 수익을 얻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미니 에스앤피 오백 선물 가격 조정 후 반등했을 시 같은 기간 차환물 행사가 사천육백팔십, 콜옵션 차트를 보면 조정 당시 옵션 프리미엄이 팔 포인트에서 지수 반등 시 구십칠 포인트로 약 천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옵션 프리미엄 팔 포인트를 원화로 환산하면 사십사만 원이기 때문에 백사십만 원으로 약 오백만 원의 수익을 낼 수 있었다는 말과 같습니다. 만약 이러한 조정이 추가 급락으로 이어진다 해도 최대 손실을 처음 지불한 옵션 프리미엄 사십사만 원으로 제한되기 때문에 폭락의 위험 가능성이 있다 해도 손실을 사전에 제한할 수 있어 주식을 매수했을 때보다 리스크 관리에 유용하며 작은 금액으로 높은 레버리지를 활용할 수 있어 지수 반등 시 주식을 매수했을 때보다 효율적인 매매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옵션 매수 포지션의 특성은 조정뿐만 아니라 코로나십구 사태처럼 폭락 이후 바닥을 모를 때 이전 내용과 같은 원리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과거 코로나십구 사태 당시 지수선물 가격이 이천백 포인트까지 폭락했을 때 미국 정부는 주가를 방어하기 위해 수차례 이어지는 금리 인하와 무제한 양적 완화라는 파격적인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이러한 정부 정책이 시장에 통할지 통하지 않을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었겠지만 만약 시장에 통한다면 엄청난 반등이 있을 수도 있겠다고 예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추가 폭락의 위험 또한 상존하기 때문에 일생일대의 기회라고 판단되어도 선뜻 주식을 매수하기 두려울 수 있을 것입니다. 이때 소액으로도 높은 레버리지를 활용할 수 있으면서 사전에 손실을 제한할 수 있는 콜옵션을 주식 대신 매수했다면 시장이 반등했을 시 높은 수익률을 안정적으로 올릴 수 있었을 것입니다. 단 옵션 매수 포지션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감소하는 옵션 프리미엄의 특성 때문에 높은 변동성이 발생하지 않으면 높은 확률로 매수한 옵션 프리미엄 전액 손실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높은 변동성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에서만 작은 금액으로 적절히 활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으로 옵션을 활용하는 방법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옵션 매수 포지션의 장점을 어떻게 활용하면 효과적인 매매를 할 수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옵션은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 이외에도 시장 상황에 맞는 수많은 전략들을 구성할 수 있는 효과적인 금융 상품입니다. 옵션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어하는 분들을 위해 더보기란 또는 댓글에 네이버 카페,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 참여하신다면 좀 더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옵션에 대해 좀 더 쉽고 구체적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